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보험 전문가 속보험입니다. 오늘 저희 유튜브 채널을 방문해주신 고객님들께 환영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가 다룰 영상의 주제는 바로 고객님들이 정말 알아야 할 본인부담상한제, 설마 실손보험 지급이 안된다고? 필수 정보입니다. 이걸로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주제, 바로 병원비를 돌려드린다는 그 제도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병원비가 천만 원, 아니 일억 원이 나와도 몇백만 원 내면 끝이 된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싶으시죠? 바로 본인부담 상한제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오늘은 이 제도가 정확히 무엇인지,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그리고 실생활에서는 어떤 도움이 되는지까지 하나하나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도를 모르신 채 실손보험에서 왜 보험금이 안 나오지 하고 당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본인부담 상한제가 도대체 뭔지, 누가 얼마나 환급을 받는 건지, 실손보험과는 어떤 관계가 있는 건지, 이 모든 내용을 한 번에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몰라서 손해보는 일 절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건 바로 본인부담 상한제가 뭐냐는 거겠죠. 우리가 병원에 가면 진료비 전액을 부담하는 것이 아니라 병원에 가면 전체 진료비를 다 내는 게 아니에요. 일부는 건강보험공단이 부담하고 나머지만 저희가 직접 내잖아요. 이렇게 저희가 부담하는 금액, 즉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급여 의료비 중 본인 부담분이 일정 기준을 넘어서게 되면 그 초과된 금액을 다시 돌려드리는 제도, 이게 바로 본인 부담 상한제입니다. 쉽게 말해서 연간 내가 부담해야 될 병원비의 상한선을 정해두고 그 이상은 건강보험공단이 환급해드리는 제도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상한액이 오백만 원이라면 오백만 원을 넘어서 사용한 의료비는 다시 돌려드린다라는 건데, 이거 너무 좋은 제도 아닌가요? 자, 그럼 모든 사람이 같은 상한선을 적용받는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건강보험료를 얼마나 내는지에 따라 소득 분위가 정해지게 되는데요. 그 분위에 따라서 상한 금액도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삼 분위는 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백십만 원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즉 일 년 동안 병원비 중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급여 항목에서 내가 부담한 돈이 백십만 원을 넘게 되면 그 초과된 금액은 건강보험공단이 환급을 해드리게 되는 겁니다. 만약 병원비가 천만 원이 나왔는데 나는 이, 삼 분위에 해당자다 라고 하신다면 백십만 원만 내가 부담을 하고 나머지 팔백구십만 원은 다시 돌려받는다라는 것이죠. 그럼 다른 분위는 상한액이 얼마나 될까요? 중간 분위 정도 되는 육에서 칠 분위는 삼백이십만 원, 그리고 십 분위는 팔백이십육만 원으로 책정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그런데 요양병원처럼 장기 입원이 가능한 곳은 상한액이 조금 더 높습니다. 구 분위 기준으로 육백팔십사만 원이고 십 분위 기준으로는 천칠십사만 원이 되게 되는데요. 이건 장기 입원 남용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를 발급받는 방법은 전화와 인터넷이 있는데요. 전화로 하는 방법은 일오칠칠에 천 번으로 전화를 하셔서 본인 인증 후에 팩스로 발급받는 방법이 있고요. 인터넷으로 하는 방법은 첫 번째, 국민건강보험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로그인을 하고요. 두 번째, 민원 요기요에서 개인 민원을 클릭합니다. 그런 후에 증명서를 발급 확인을 가신 후에 보험료 납부 확인서를 클릭합니다.
발급 용도와 발행 신청 연월을 선택한 후에 조회하기를 클릭합니다. 건강장기요양보험료를 선택하시고요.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용으로 발급받는 경우에는 기간을 이천이십 년 일월에서 십이월로 설정을 해주세요. 출력하기를 클릭하면 피디에프로 저장할 수가 있거든요. 비밀번호는 본인 생년월일 여섯 자리로 설정되어 있거든요. 팩스 전송이 필요한 경우에는 전송을 클릭하면 팩스로 건강보험료 납부확인서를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건강보험료 납부확인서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분위는 어떻게 정해지는 걸까요? 내가 몇 분위인지는 어떻게 알 수가 있나요? 이 분위라는 기준은 내가 매달 납부하는 건강보험료를 바탕으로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 건강보험료는 직장가입자인지 지역가입자인지에 따라 각각 다른 기준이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드리면요. 직장가입자 기준으로 일 분위의 경우는 월 오만 육천삼백삼십 원 이하를 납부하는 경우인데요. 이, 삼 분위의 경우는 월 오만 육천삼백삼십 원을 초과 십만 육천칠백오십 원 이하의 구간에 해당하는 경우인데요. 팔 분위의 경우는 월 십오만 사천백이십 원 초과 십구만 사천오백 원 이하의 구간에 해당하는 경우입니다. 지역가입자 기준으로는 일 분위의 경우는 월 만 팔백사십 원 이하를 납부하시는 분에 해당하거든요. 육, 칠 분위의 경우는 월 삼만 팔천구백삼십 원 초과 십만 삼천오백팔십 원 이하에 해당하시는 분들입니다. 십 분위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월 이십이만 삼천구백삼 원을 초과해서 납부하시는 분들이고요. 이렇게 건강보험료 수준에 따라 분위가 결정이 되고 그에 따라 본인부담 상한제의 환급 한도도 달라지게 됩니다. 즉, 소득이 낮은 사람일수록 상한액이 낮아져서 병원비 부담이 더 줄어들도록 설계된 제도이죠. 소득 분위는 직전 연도, 직전 일 년간 낸 건강보험료를 십이 개월로 나눠서 평균을 내서 정해지게 되고요. 그 기준은 매년 팔월경에 확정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또 하나의 질문, 병원비는 다 상한제에 포함되는 건가? 아닙니다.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본인 부담 상한제에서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는 급여 항목에만 적용된다는 점이죠. 즉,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진료비만 해당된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아래와 같은 항목들은 상한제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를테면 비급여 치료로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되는 치료들, 병실료 차액, 추나요법, 임플란트, 라식 등 비급여 의료 서비스. 이처럼 상한제는 공단이 일정 부분을 부담하는 진료비, 급여에만 해당하기 때문에 고가의 치료비라 해도 비급여 항목이라면 전부 본인이 부담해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병원비 중에서도 급여로 처리되는 부분에만 본인 부담 상한제가 적용된다는 점, 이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요즘은 의학 기술이 발전하면서 최신 치료 기법들이 많이 등장했죠. 그런 치료들은 대부분 비급여 항목에 포함되는 경우가 많아서 실제로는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는 의료비도 꽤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급여 항목 비중이 높은 치료를 받는 경우에는 이 제도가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알아두면 정말 유용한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의료비가 갑자기 많이 나올 수 있는 이 상황에서 경제적인 부담을 확 줄여드릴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본인 부담 상한제에 따른 환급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바로 사전급여입니다. 이 방식은 쉽게 말해서 건강보험공단이 병원에 직접 지급하는 시스템이에요. 어떻게 되냐면 한 병원에서 급여 항목으로 사용한 의료비가 최고 상한 기준인 팔백이십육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그 초과된 금액은 병원이 건강보험공단에 청구하고 공단이 그 금액을 병원에 직접 지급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병원에서 환자에게 초과 금액을 청구하지 않고 공단으로부터 그 비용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환자는 팔백이십육만 원까지만 부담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이 사전급여는 최고 분위 기준, 즉 십 분위 상한액 기준으로 적용된다는 것인데요. 그 말은 곧 모든 분위에 해당하는 사람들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해당 기준을 초과한 일부 고액 진료의 경우에만 자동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고객님께서 실제로는 팔 분위에 해당하시는 사람이라면 사실 사백삼십칠만 원까지만 부담하면 되는 구조거든요. 그런데 병원에서는 환자의 건강보험료 수준을 모르기 때문에 가장 높은 분위인 십 분위 기준인 팔백이십육만 원까지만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급여 의료비로 총 천만 원이 나왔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금액은 팔백이십육만 원을 초과했기 때문에 병원에서는 팔백이십육만 원까지만 환자에게 청구하고 나머지 백칠십사만 원은 건강보험공단에 사전급여로 청구해서 공단이 병원에 직접 지급하게 됩니다. 즉 환자는 병원에 팔백이십육만 원만 결제하면 진료가 끝나는 겁니다. 하지만 이 환자가 실제로 팔 분위, 즉 상한 기준이 사백삼십칠만 원이라면 결국 팔백이십육만 원에서 자신의 상한액인 사백삼십칠만 원을 뺀 삼백팔십구만 원이 초과 부담금이 되는 것입니다. 이 금액은 공단이 다음해 팔월경에 자동으로 환자에게 환급해드립니다. 이렇게 초과해서 낸 돈을 돌려받는 방식이 바로 사후 환급입니다. 그리고 한 곳의 병원비가 팔백이십육만 원이 넘지 않았다면 당연히 이것 또한 사후 환급으로 처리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급여 병원비가 오백만 원이 나왔다면 본인 분위의 상한액의 초과금은 사후 환급으로 돌려받는다라는 이야기죠. 마찬가지로 내가 육 분위 해당자라면 상한액이 삼백이십만 원이 되게 되니까 초과금인 백팔십만 원은 사후 환급으로 돌려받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 지급 방식 중 하나인 사후 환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후 환급은 앞서 설명드린 두 가지의 경우와 달리 보험금이 병원에 직접 지급되는 것이 아니라 사후 환급이란 환자가 병원비를 먼저 낸 후 일정 기준에 따라 나중에 돌려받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두 가지 외에도 일 년 동안 여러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며 부담한 병원비를 모두 합산했을 때 본인 부담금 총액이 정해진 상한선을 초과하면 그 초과 금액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환자에게 직접 환급해드립니다. 이 경우 역시 사후 환급의 한 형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 분위 대상자가 일 년간 병원 다섯 곳에서 급여 의료비로 총 오백만 원을 했다면 상한액 백칠십만 원을 빼고 나머지 삼백삼십만 원을 사후 환급으로 돌려받으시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게 요양병원은 다릅니다. 이천이십 년도부터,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백이십이 일 초과 입원을 하게 되면 상한액 금액도 더 올라가게 된다라는 사실을요. 그래서 요양병원은 일단 내가 다 부담을 하고 초과 금액은 나중에 공단에서 돌려받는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환급은 내가 따로 신청해야 되나요? 아니요. 공단은 매년 팔월경에 환급 대상자를 선정한 뒤 문자나 우편으로 개별 안내를 보내드립니다. 이미 환급 계좌를 등록하신 분들은 별도의 신청 없이 자동으로 환급이 진행되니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반면에 환급 계좌가 등록되지 않은 경우에는 직접 계좌 등록과 환급 신청을 하셔야 되니까 이 부분도 미리 확인을 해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는 알고 보면 정말 유용한 제도입니다. 요즘 실손보험과 관련해서 문제가 하나 발생하고 있거든요. 바로 보험금 지급이 되지 않는 경우가 생기고 있다는 점인데요. 실손보험사 측에서는 본인 부담 상한제 적용 대상이라는 이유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경우도 있거든요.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실손보험은 실제로 내가 부담한 손해에 대해서만 보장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즉, 건강보험공단에서 본인 부담 상한제를 통해서 나중에 돌려받게 될 급여 항목의 초과 금액은 결국 내가 최종적으로 부담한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보험사 입장에서는 그 부분을 보장해드릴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환급받을 돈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손해로 보지 않는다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은 실손보험 약관에도 명확히 나와 있거든요. 급여 항목 중에서 본인 부담 상한제를 통해 초과 환급되는 금액은 보상에서 제외된다라는 조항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 세대 실손에서는 이 문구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보장을 해줘야 된다, 안 된다라는 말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소송까지 간 경우도 있었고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최근 이천이십사 년 일월 대법원에서 본인 부담 상한제 초과금은 공단이 환급을 해주게 되므로 실손 지급 대상이 아니다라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사실 초과분은 공단에서 돌려주기 때문에 원래 문제될 게 없는 게 맞는 건데요. 문제가 되는 부분은 바로 공단의 환급 시기가 다음해 팔월이라는 점입니다. 지금 당장 병원비를 본인이 먼저 내야 되는 상황인데 실손보험에서는 공단에서 돌려받는 금액은 보장해드리지 않고 공단 환급은 일 년 가까이 지나야 받을 수 있으니 그 사이에 현금 부담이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죠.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만약 연간 급여 항목 병원비로 천만 원을 지출했고 본인이 소득 사분의 이에 해당된다면 본인 부담 상한액은 백칠십만 원입니다. 즉 그 초과분인 팔백삼십만 원은 나중에 공단에서 환급받게 되지만 지금 당장은 전액을 본인이 먼저 부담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실손에서는 본인이 실제 부담한 이 백칠십만 원에 대해서만 실손 적용을 해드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환자 입장에서는 손해보는 게 없는 거거든요. 팔백삼십만 원은 어차피 다시 돌려받을 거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이 팔백삼십만 원을 내년 팔월에 받아야 된다라면 문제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일부 보험사에서는 예외적으로 공단에서 환급받게 될 금액을 나중에 보험사에 돌려드리겠다라고 약정서를 작성하면 미리 보험금을 지급해드리겠다 하는 경우도 있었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모든 보험사에 해당하는 건 아니고요. 보험사별 내부 기준에 따라 다르게 운영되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그렇게 해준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문제가 워낙 커지다 보니 일부 보험회사에서는 한시적으로 그런 방식으로 대응했던 사례가 있었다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이면 실손보험 이제 필요 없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본인부담 상한제는 급여 항목에만 적용되기 때문에 비급여 진료나 검사, 수술 등에 대해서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즉, 비급여 치료비는 여전히 실손보험의 보장 대상이기 때문에 가입 시기에 따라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본인 부담금은 발생한다 할지라도 건강보험으로 보상하지 않는 비용을 실손보험을 통해 보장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전히 실손보험은 꼭 필요한 의료비 대비 수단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 참고하셔야 될 점은 실손보험에서도 일 인실 병실료 차액은 절반만 보장되는 경우가 있고 치질이나 요실금처럼 보장 제외 항목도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부분은 보험을 활용하실 때 꼭 유의하셔야 되고요. 저희가 이런 관련된 내용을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정리해서 안내해 드릴 테니 꼭 시청해 주시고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실손보험에서 먼저 보험금을 지급하고 공단이 환급금을 보험사에 직접 보내드리는 구조였다면 이런 혼란이나 불만도 크게 줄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한 제도 개선 논의도 있었는데요. 이십일 대 대통령의 공약 중 하나로 본인부담 상한제 초과 금액을 실손보험사가 먼저 지급하고 이듬해 건강보험공단이 해당 금액을 보험사에 직접 환급해드리는 시스템을 도입하겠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거든요. 물론 아직은 공약 단계일 뿐 구체적인 시행이나 확정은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만약 이 제도가 실제로 도입된다면 환자뿐만이 아니라 보험사와 공단 모두에게 훨씬 효율적이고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도 하루빨리 이런 시스템이 정착되길 기대합니다. 처음부터 이러한 구조였다면 지금처럼 논란이 커지지 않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께서는 실손보험이 왜 건강보험 혜택을 방해하느냐는 의문을 가지시기도 하는데요. 이 부분도 정확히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실손보험은 말 그대로 내가 실제로 손해본 의료비에서 본인 부담금을 제외한 금액을 보장해드리는 보험입니다. 즉, 건강보험에 본인 부담 상한제, 환급금까지 포함해서 보험료가 계산되는 건 아니라는 점을 꼭 참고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만약 본인 부담 상한제 초과 금액까지 이중으로 보장해드리는 구조가 된다면 실손보험의 지급 범위가 커지는 만큼 보험료도 크게 오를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점도 고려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게다가 지금도 건강보험료는 조금씩 인상되고 있는 상황이죠. 산정특례제도나 본인 부담 상한제처럼 국민 건강을 위한 좋은 제도들이 많지만 앞으로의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고령 인구는 계속 늘어나고 있지만 보험료를 내는 경제활동 인구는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구조라면 건강보험이든 실손보험이든 모두 장기적으로 균형을 맞추기가 점점 더 어려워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실손도 오 세대 실손이 새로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비급여 보장은 현재 사 세대 실손 정도는 보장을 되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지만 어떻게 될지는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어쨌든 오 세대 실손 개정안이 나왔거든요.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제가 올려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오늘의 내용 핵심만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는 급여 항목에만 적용됩니다. 상한 금액은 소득 구간에 따라 다르게 책정되고요. 환급 방식은 사전급여와 사후 환급이 있고요. 특히 요양병원의 경우에는 무조건 사후 환급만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실손보험은 본인부담 상한제의 상한액만 보장된다는 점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혹시 오늘 내용 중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문의 주신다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보험점검이나 가입 관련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저희 보험상담소에서는 단순히 전산에 나오는 보장 내용만 보고 안내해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 보험증권을 받아서 수기로 꼼꼼히 정리해드리는 방식이라 훨씬 정확하고 신뢰도 높은 점검이 가능하답니다. 앞으로 가입 중인 보험을 제대로 점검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그분들을 위한 영상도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꼭 시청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험의 진심인 보험상담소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